마니TV입니다. 안녕하세요. 시골살이를 하고 싶은 분들, 막상 큰 돈을 들이기는 그렇고 일정 기간 좀 살아보고 싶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영상이겠습니다. 오늘 저는 한 달 살기 할 수 있는 곳, 뭐 일주일 살기도 가능한 곳입니다. 그런 집을 소개하러 왔고요. 이 마을은 해발 400m 정도 되는 산골 마을입니다. 저기 마을 앞으로는 저수지가 있고, 그리고 요 마을은 한 10가구 정도 사는 조용한 마을입니다. 15가구 정도 되겠습니다. <laughs> 주차하기 편하고요. 여기에서 바로 걸어서 10m 앞이니까 어떤 집인지 보여드릴게요. 자, 버스 정류장입니다. 성묘리, 백성리, 고항리, 초항리 이렇게 버스가 갑니다. 버스 정류장 주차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를 지나서 골목 안에 저기 보이는 저 집입니다. 지금 여기는 길 넓히는 공사를 하고 있네요. 여기 보이는 여기가 저수지고, 여기는 오토 캠핑장입니다. 와, 꽃감이다. 벌써 꾸덕꾸덕해졌네. 주인집 어르신이. 안녕하세요.
아니, 집 이 정도면 좋지요. 오늘 보여드릴 집이 이 집입니다. 불 때는 아궁이가 있고요. 그럼 요 안에가 이제 구들방인 거죠. 구들방. 그리고 마루가 이렇게 있어요. 아니, 안 치우셔도 돼요. 여기는 텃밭으로 쓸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와, 땔감 많다. 저는 땔감 많은 게 제일 부러워요.
안에 들어가 찍어야 돼.
예, 예. 마당에 수도도 있고, 여기가 보일러실이겠지요?
점심 식사구나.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우리 저 노인정에 점심 차려놨거든.
저는 또 가볼 데가 있어서. 예. 아버지 여기 열렸죠? 예, 예. 주소는 제촌길 55에 4 그렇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우와. 자, 어? 불이 안 들어오지? 여기가 거실 겸 방. 그러면 여기가 아까 황토방. 네, 황토방 자리죠. 요렇게 불 때는 황토방. 그리고 주방, 냉장고. 그럼 여기는 화장실이어야 되겠지요? 네, 여기는 화장실. 불을 켜고 다시 한번 봅니다. 넓은 거실 겸 방, 그리고 불 때는 아궁이 방, 그리고 화장실, 여기는 주방. 이렇습니다. 지금 문을 열고 나와서 요 자리, 아휴, 여기 햇볕이 너무 잘 들어가지고 지금 따뜻해요. 따끈따끈해요, 여기가. 아, 요런 거 너무 좋아.
집 내부 외부를 둘러보셨습니다. 보시기에 어떠세요? 집은 벽은 흙벽집이고 또 불 때는 아궁이 황토방이 있고 나름 내부도 리모델링을 싹 해놨습니다. 그래서 깨끗한 편이에요. 시골집이어도 깨끗하고 버스 정류장 가깝고 마당까지 차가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시골살이 해보기에는 아주 괜찮은 조건의 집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당도 있고 텃밭도 있으니까 시골살이를 경험해 보시기에는 괜찮은 조건의 집으로 보입니다. 주변에 사과밭도 많아서요. 뭐 겨울에는 좀 크게 볼 게 없겠지만 가을철에는 참 볼거리도 많은 그런 동네입니다. 지금은 비어 있고 그냥 비워두기는 못하니까 뭐 일주일이나 한 달 살이 이렇게 하는 분들이 계시면 임대를 주겠다고 하셨어요. 주소하고 월 임대료가 얼마인지 이런 세부 내역은 제가 더보기 설명란에 적어 놓을 테니까, 더보기 설명란은 제목 밑에 더보기 이런 게 있습니다. 아니면 제목을 딱 누르시면 내용을 쭉 볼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확인을 해 보시고 시골살이 체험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주인분께 연락을 하시기 바랍니다. 시골의 빈집 비워두지 말고 사람이 살게 합시다. 지금까지 귀촌만이었습니다.